시편 24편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이 24편의 내용은 역사적인 배경을 우리가 좀 생각하면서 이 말씀을 읽으면 이 말씀의 뜻이 더 선명하게 들어오리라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우선적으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첫 번째 상황은 어떤 상황이냐면, 다윗이 자기의 왕궁을 마련하고 자기는 왕궁에 거하지만 여호와는 다른 곳에 있다 하는 것을 항상 마음이 안타까워하던 중에 이제 마침내 여호와의 법궤를 자기가 살고 있는 그 궁정으로 모셔드리는 그런 과정, 오베데돔의 집에서 머물렀던 이 법궤를 자기의 왕궁으로 모셔드리는 그 일이 있을 때 그것으로 인한 기쁨과 감사, 하나님께서 이 예루살렘에 임재하시는 것에 대해서 그 하나님을 기뻐하며 찬양하며 섬기는 그러한 내용들, 이게 하나 생각해 볼 수 있는 역사적인 상황이고, 또 하나의 상황은 우리가 아는 바와 같이 여호와의 법궤가 이제 영영이 안치되게 될 때가 언제냐면, 이 다윗의 아들이었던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하고 그 성전의 지성소 안에 여호와의 법궤를 안치했던 것이죠. 그 전까지 이 법궤는 옮겨 다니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특별히 전쟁을 치르게 될 때 이 법궤를 가지고 전쟁에 나가는 경우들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그 전쟁에 여호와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기원하고 확신하면서 그 전쟁에 임하는 것이죠. 그렇게 전쟁 가운데 함께 하시는 여호와가 승리를 거두게 하시고 이제 그 법궤와 또 함께 전쟁에 나갔던 군사들이 예루살렘의 승리에서 돌아오게 될 때 그것에 대하여 기뻐하면서 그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그런 상황, 이 두 가지 상황을 우리가 생각하면서 이 시편을 읽게 된다면, 아, 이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그 은혜가 얼마나 큰가 하는 것들을 보고 그 임재하신 하나님의 영광을 그들이 기억하면서 그 하나님께 어떻게 경배할까, 어떻게 하나님을 모시고 살까 하는 것에 대해서 교훈해주는 시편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읽을 때는 어떻게 적용이 될까요? 여호와의 성전은 더 이상 지상에 존재하지 않는 겁니다. 오히려 믿는 모든 심령들, 모든 성도들의 가장 깊은 중심에 여호와의 전이 옮겨졌다, 이렇게 표현하죠.
곧 성령의 전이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래서 우리 마음 가운데 모시고 사는 여호와 하나님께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어떤 마음가짐과 자세를 가지고 하나님을 섬겨야 되느냐 하는 것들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기도 합니다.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적용할 수 있겠고, 공동체적으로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하러 모이는 그 회, 모임, 그곳에 임재하시는 그 하나님 앞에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대하고 섬겨야 되느냐 하는 것들을 우리에게 본 시편은 잘 가르쳐주고 있다 하겠습니다. 본문 1절과 2절의 내용에서는 하나님이 누구이신가를 말해 주기를 여호와 하나님은 온 천지 만물의 창조자이시다 하는 사실을 소개합니다. 1절 가서 보십시오. 땅과 거기에 충만한 것과 세계와 그 가운데 사는 자들은 다 여호와의 것이로다. 왜냐? 여호와께서 그들을 지으셨기 때문이다 하는 겁니다. 모든 만물의 창조자로서 모든 만물은 다 여호와 하나님의 것이다 하는 겁니다. 2절에 가서 보면 여호와께서 그 터를 바다 위에 세우시며 강들 위에 건설하셨도다. 이것은 약간의 그 상징적인 의미를 담고 있는 표현입니다. 터를 바다 위에 세우셨다, 강들 위에 건설하셨다라는 이 말의 의미는 이 지혜문학, 시편이라든지 또 이런 비슷한 류의 지혜문학에 해당이 되는 이런 표현 속에 이 바다와 강이라고 하는 것은 혼돈의 세력이고 또 반대하는 그런 세력을 상징하기도 해요. 그래서 여호와께서 바다와 강들 위에서 그 터를 세우셨다, 건설하셨다라고 하는 이 의미는 혼돈과 무질서의 그 세력 속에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들을 질서정연하게 하나님이 창조하셨다 하는 것을 보여주고 그 모든 세력들을 하나님이 다 제압하신다 하는 그런 의미를 표현해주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모든 만물의 창조주로서 모든 만물의 주인이 되신다 하는 것을 말해줍니다. 그것만으로도 하나님 마땅히 모든 만물로부터 특별히 그 형상을 따라 지음받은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을 경외해야 할 이유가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가까이 하는 자뿐만 아니라 사실상 그로 말미암아 지음받은 모든 인생들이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하는 것은 마땅한 일이다. 이것을 가르쳐주고 있고 3절 가서 보게 되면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여호와의 산에 오를 자가 누구이며 그의 거룩한 곳에 설 자가 누구인가.
하나님은 하늘을 그의 보호자로 삼고 모든 세계를 그의 발등상으로 삼으실 만큼 모든 천지를 하나님은 다스리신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께서 특별하게 땅에 있던 어떤 한 장소를 하나님이 특별하게 눈여겨보셔서 하나님이 다스리는 그 보좌가 하늘에 있지만 이 땅에 하나님의 보좌 혹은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장소를 하나님이 정해주셨다는 겁니다. 그것이 뭐냐면 그의 백성들 가운데서 하나님이 임재하신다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겁니다. 여호와의 산에 오를 자, 역사적으로 어디를 말할까요? 시온산을 말하죠. 하나님의 약속의 땅 중앙에 시온산, 예루살렘을 둘러싸고 있는 이 산, 이곳에 여호와께서 특별히 하늘의 진정한 보좌가 있지만 이 땅에 자기 백성 가운데 그의 보좌를 모형으로 만들어서 임재하시는 곳이 바로 이 여호와의 산, 시온산입니다. 또 그의 거룩한 곳에 설 자가 누구인가? 그 시온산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그의 법궤 혹은 속죄소를 둔 곳, 하나님 임재하시는 그곳을 또 우리에게 떠올려주고 있다는 겁니다. 모든 만물을 다스리시는 그 하나님, 그 창조주 하나님께서 특별하게 자기 백성들을 구별하셔서 그 백성들과 언약을 맺고 그 백성들을 구원하시는 구원의 하나님으로서 그 백성들 가운데 특별하게 임재하신다, 함께하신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을 여기 여호와의 산, 그의 거룩한 곳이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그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자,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자, 하나님을 모시는 자, 어떤 자들이어야 되느냐 하는 것을 묻고 대답해 줍니다. 4절, 손이 깨끗하며 마음이 청결하며 뜻을 허탄한 데 두지 아니하며 거짓 맹세하지 아니하는 자로다. 그가 여호와께 복을 받고 구원의 하나님께 의를 얻을 것이다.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우리가 앞서 읽었던 시편 15편에서도 이와 비슷한 말씀을 우리가 함께 읽었죠. 뭐라고 말합니까? 15편에서 질문하고 답변을 해주죠. 15편 1절에 여호와여 주의 장막에 머무를 자 누구며 주의 성산에서 사는 자 누구니까? 라고 물으면서 이러이러한 자들이 주의 장막에 머물 수 있고 성산에 살 수 있다. 이렇게 말하면서 하나님을 모시고 사는 자들이 어떠한 마음가짐과 어떠한 행실을 가지고 살아야 되느냐 하는 것을 가르쳐 준 바가 있습니다. 오늘 시편 24편 이 4절에서도 손이 깨끗하고 마음이 청결하며 뜻을 다른 데 두지 아니하고 거짓 맹세하지 아니하는 자, 이렇게 말하고 6절에 가면 여호와를 찾는 족속, 야곱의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자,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이러한 자들이 모든 만물의 창조주이시면서 특별히 자기 백성과 언약을 맺고 그 백성들의 구원에 하나님 앞에 서는 자에게 요구되는 마땅한 자세다 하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자, 하나님의 자비로운 은혜를 늘 의지하고 그의 행위를 끊임없이 성찰하고 되돌아보고 하나님을 모신 자답게 마음가짐과 행실을 늘 하나님 앞에 올바르게 세워야 될 자, 그런 자들이 하나님을 모실 수 있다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결국 그 마음이 깨끗해야 될 것이고 그의 손, 그의 행실이 하나님 앞에서 합당한 자가 되어야 되고 거짓 맹세한 자가 되면 안 된다. 이 말은 겉과 속이 다르게 있는 자들, 행위와 마음가짐이 일치하지 않는 것, 이런 모든 것들은 하나님을 모신 자에게 합당하지 않은 그런 모습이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을 모실 수 있는 자가 어떠한 자들인가 이렇게 표현해줘요. 7절로부터 10절의 이런 내용에서는 아까 말씀드렸던 두 가지 상황을 우리가 떠올려 볼 수 있는 표현입니다. 여호와의 법궤가 예루살렘이 아닌 다른 곳, 실로에 있다가 또 오베데돔의 집에 있다가 이제 마침내 자신이 살고 있는 왕궁으로 이 언약궤를 모시게 될 때 그 모시게 되는 그 광경을 우리가 떠올려 볼 수 있고, 또 전쟁을 수행할 때 그 전쟁에 함께 하시는 여호와 하나님을 기대하면서 법궤를 앞세우고 전쟁에 나갔다가 그 전쟁에서 승리를 거두고 그 법궤를 다시 이 예루살렘으로 모셔 들여올 때, 또 그 뒤를 뒤따르는 군사들이 들어올 때 그것을 인하여 기뻐하고 감사하고 영광을 돌리는 그런 광경, 이것을 떠올리면서 우리가 이 7절로부터 마지막 절을 볼 수 있습니다. 두 번 반복이 되죠. 반복이 된다 하는 말은 강조하는 겁니다. 7절에 보면 문들아 너희 머리를 들지어다, 영원한 문들아 들릴지어다, 영광의 왕이 들어가시리로다. 영광의 왕이 누구시냐? 강하고 능한 여호와시요 전쟁에 능한 여호와시로다. 또 그 뒤에 9절 10절 역시 같은 표현들을 또다시 반복하면서 영광의 왕이 들어가신다.
문을 들어라, 문을 올려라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이것은 이 법궤가 있어야 할 곳에 다시 들어가게 될 때 그 영광의 왕이신 여호와 하나님을 모셔드리는 그러한 광경을 떠올려주고 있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문은 우리가 역사적으로는 그 법궤를 드리는 그 문을 출입문, 그것을 우리에게 상징해 주죠. 또 한편으로는 승리의 입성을 상징해 주기도 하는 의미다 하는 겁니다. 오늘날 우리가 읽을 때는 그것을 개인적으로 어떻게 읽느냐, 아까 말씀드렸듯이 우리의 마음, 우리의 인격의 좌소 중심이 되는 우리 마음의 가장 중심으로 여호와 하나님을 모셔드리고 그 하나님을 모신 자답게 우리의 말과 행과 삶을 바르게 세우는 그런 자세, 그리고 영광을 하나님께 돌릴 것을 우리에게 표현해 주는 것이고, 또 우리가 공동체적으로는, 교회적으로는 하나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함께 모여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그의 이름을 높이고 경배하는 그런 광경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할 때 우리가 어떻게 그 영광의 하나님을 경배해야 되느냐, 그 하나님을 향하여 우리가 어떠한 마음가짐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예배해야 되느냐 하는 것을 이 시편은 우리에게 잘 가르쳐주고 있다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은 그런 분이신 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배웁니다. 우리를 이 땅에 존재하도록 창조하신 하나님, 모든 천지와 만물을 창조하시고 그분의 뜻을 따라 그의 지혜로운 섭리로 그의 능력을 통해서 그의 뜻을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아들을 보내주시고 그의 대속을 통해서 우리를 그의 구원에 참여하게 하셔서 그의 특별한 소유로 은총을 입고 살게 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하면서 우리가 그 하나님을 마땅히 모시고 섬기고 경배하면서 살아야 될 것을 가르쳐줍니다. 또 그러한 마음가짐과 자세가 어떠해야 되느냐. 하나님의 그 속성 혹은 하나님의 그 성품이 우리의 마음으로부터 우리의 중심에 늘 하나님의 이름에 합당한 그러한 마음가짐과 자세를 가지고 하나님을 섬겨야 될 것이다 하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다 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모신 자로 살아가는 삶은 시간과 공간의 제한이 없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주일날 또 함께 모여있은 공간에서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진정한 보호자, 또 하나님의 임재는 어떤 장소, 어떤 시간에 제한되지 않아요. 우리의 살아가는 모든 일상 속에 하나님의 보호자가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우리가 예배할 때뿐만 아니라 예배하지 않는 우리의 모든 시간 속에서도 하나님은 여전히 그의 보좌를 두고 계시다 하는 생각을 하고, 우리 마음의 가장 중심으로 그 하나님을 모시고 그분의 뜻을 따라서 생각하고 말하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이것을 이러한 태도가 하나님을 모신 자의 마땅한 본분이다 마음에 되새기면서 또 이 한 주간 흩어진 교회로 살아갈 때 모든 삶의 영역에서 우리 하나님을 기쁨으로 모시고 그 하나님을 모신 자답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새벽 시간 저희들을 깨워주셔서 오늘도 아버지 앞에 저희를 불러주시고 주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천지의 모든 만물을 창조하신 창조주 하나님으로서 특별히 자기 백성과 언약을 맺으시고 구원의 은혜를 베푸신 하나님으로서 하나님이 온 땅에 충만하게 계시지만 특별히 하나님이 자기 백성과 만나시기로 하신 장소, 그곳을 하나님이 정하시고 그곳에 하나님의 임재를 나타내 주신 것을 저희가 기억합니다. 예루살렘에 여호와의 임재가 함께함을 보이시면서 그 하나님을 모시고 살아가는 자들이 어떠한 마음가짐과 자세를 가지고 모셔 살아야 될까 저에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오늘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함을 받은 저희들은 저희 마음의 중심에 하나님의 임재와 하나님을 모시고 살아가야 될 자들임을 기억하고, 어느 곳에서 또 어떤 때 무슨 상황들 속에서도 하나님을 참되고 기쁘게 섬겨가는 저희의 삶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을 모신 자답게 저희의 일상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앞세우고 그 뜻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저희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주 앞에 나와 기도하는 모든 심령들의 간구를 귀 기울여 주시고 응답해 주시기를 바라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